우리 아이 유머러스한 아이로 만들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가끔가다 선생님처럼 재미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어요 라고 질문하시는 어머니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아우, 우리 애는 말주변도 별로 없고 아우, 친구들하고 이렇게 잘 좀 지내야 되는데 좀 말도 잘하고 말도 재밌게 하고 그런 아이로 좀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저는 그 부모님과 그 아이의 얼굴을 봐요. 그 다음에 말하는 걸 봐요. 그러면 이 아이가 재미있고 긍정적인 아이로 과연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 시간이 더디게 걸릴지, 아니면 힘들지, <laughs> 그게 느껴집니다. 사람은 얼굴 표정과 말하는 것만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얼굴 표정이 밝으면 물론 생각도 밝겠죠. 얼굴 표정이 밝고 말을 긍정적으로 하면 그 아이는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고, 또 평소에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사랑과 지지와 그리고 인정을 받고 자라기 때문에 자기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성인도 마찬가지죠. 직장에서나 어떤 사업을 할 때도 누가 내 능력을 인정해주면 기분 좋잖아요. 아이들 똑같죠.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칭찬해주는 누군가가 곁에 있어요. 그 사람이 부모님이에요. 선생님이에요. 그렇게 가까이 있는 그 사람들이 그 아이에게 칭찬과 지지와 인정을 보내주면 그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지죠. 자존감이 높아진 아이는 밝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존감이 높아진 아이는 생각이 더 여유롭고 긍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생각이 여유롭고 긍정적일 때 그 아이는 유머러스하고 여유가 넘치는 그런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자, 아이가 유머러스하고 긍정적이고 밝은 아이로 자라게 하고 싶으시죠? 그러면 어머니들, 아버님들 잘 들으세요. 질문하세요. 어떤 질문? 밝은 질문. 행복한 질문들을 한번 해보세요. 말이 조금 추상적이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아이와 아이가 자기 전에 아니면 평소에 좋습니다. 학교에서 예를 들어 돌아왔어요. 학원에서 돌아왔어요. 그러면은 뭐 잘 갔다 왔어? 오늘 뭐 배웠어? 선생님 말 잘 들었어? 뭐 이런 게 아니고 학원에서 학교에서 돌아온 그 아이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재밌었던 일 뭐였어? 오늘 재밌었던 일. 그러면은 뭔 말이야? <laughs> 처음에는 그런 표정을 지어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오늘 하루 중에 가장 즐거웠었던 일, 오늘 하루 중에 가장 재밌었던 일, 웃겼던 일, 뭐가 있었어? 있다고 하건 없다고 하건 그것은 상관없습니다.
없을 확률이 높죠. 있으면 좋지만. 그럼 있으면 그 얘기를 듣고 함께 웃고 즐거워해 주는 거예요. 없으면 없는 거예요. 근데 질문을 어떻게 했죠? 재미있었던 일 뭐였어? 즐거웠던 일 뭐였어? 기뻤던 일 뭐였어? 이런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사람은 이 머릿속에서 그래, 기뻤던 일 뭐였지? 즐거웠던 일이 뭐였지? 하면서 생각하는 길이 만들어져요. 그 밝고 재밌고 긍정적인 쪽으로 생각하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짜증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그런 일이 서로 있었다 하더라도 그 생각은 조금 줄어들고 더 밝은 쪽이 어떤 거였지 하고 그쪽으로 조명이 비춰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그쪽으로 내 시선이 가죠. 내 시선이 머물고 내 생각이 머무는 그곳을 바라보고 자란 아이는 밝을 수밖에 없죠. 부모님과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은 아이에게 좋은 질문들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유머러스한 아이, 말 잘하는 아이, 발표 잘하는 아이, 자존감이 넘치는 아이, 자신감 있는 아이, 그런 아이로 분명히 자라게 할 수 있습니다. 질문이 밝으면 대답도 밝은 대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힘들었어, 어려웠어, 짜증났어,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쳐요. 그러면 그 이야기 하지 마! 밝은 이야기만 해! 그렇게 하는 건 또 아니죠. 만약에 그렇게 짜증나고 힘들고 어렵고 아픈 그런 이야기를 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대로. 야, 그때 네가 왜 그렇게 했어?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지. 야, 그게 말이 되냐? 이게 아니고, 아, 그랬구나. 아, 그때 짜증났겠다. 야, 나 같아도 힘들었겠다. 이게 말이 되냐, 그게? 그러면서 같이 그 아이와 공감해주고 그 아이 편이 되어주는 거예요. 부부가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내 마음 같지 않을 때 싸우고 내 편이라고 생각이 안 될 때, 내 생각 같지 않다고 생각될 때 그때 싸우는 거잖아요. 아이도 똑같습니다. 아이가 아, 엄마 아빠가 내 편이구나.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 그 아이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러면서 그것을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힘들이 그 안에서 자라는 겁니다. 우리 아이 말 잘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우리 아이가 좀 밝게 성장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 우리 아이가 좀 유머러스한 아이로 자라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우리 아이가 자신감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이 고민이 되어진다면 분명히 좋은 질문, 밝은 질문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아이의 마음을 그대로 인정해 주시고 그대로 알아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지지해 주세요. 그러면 밝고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재밌었던 일이 뭐였지?
오늘 즐거웠던 일이 뭐였지? 오늘 행복했던 일이 뭐였지? 5가지 감사 그런 거 쓰라고 하는 걸 많이 들어보셨죠? 똑같은 겁니다. 감사 일기를 쓴다는 것은 내가 좋은 생각을 이 안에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좋은 질문, 밝은 질문, 행복한 질문들은 이 생각을 시원하게 해주고 밝게 해주는 것입니다. 결론은 긍정은 우리에게 밝음을 선사해 줍니다. 선한 것, 깨끗한 것, 착한 것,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밝은 것을 선물해 줍니다. 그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신에게 넣어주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